불러도
여보세요.
내가 듣지 않는다면 굳이 목을
저 0점이에요. 살려주세요.
Without you. 하요. 네, 렉사이 못해요? 렉사이 진짜 개 같은 저 챔피언 좀 해서
그러니까 개 같아서 밴하잖아. 할 줄 알아요. 저걸 누가 못해. 어? 우리 팀이에요. 네, 렉사이 있으면 정신을 못 차리잖아.
플라이 몇 점? 저요? 6이야 뭐야 앞에? 6이에요. 때려도 목소리를 여기다 하다 불러도 네가 듣지 않는다면 굳이 목을 내려도. 저 뭐 할까요?
연습할 거.
왜 연습을 왜 해요?
연습을 안 해 그러면?
아니 나한테 그런 거야?
어? 연습을 안 해?
아 나한테 그런 거구나.
와, 연습을 안 하네.
난 당신 할 거 물어본 거지.
아, 헤카림 할게요.
Without you.
플라이 들리게 내 몸에서 나가 한왕호 외치면 3,000원.
제가 코르키 혹시 아세요? 여보세요.
네.
내가 코르키 알아요?
지금 봤어요.
아씨.
지금 봤어요.
뭘 봤는데요?
지금 봤어.
아. <laughs>
<laughs> 가능?
아 방금 판 이겼어. 방금 판 보세요. 방금 가장 최근 판 전적. 코르키 빨리 봐요. 그거.
어.
캐리함.
캐리?
응.
진짜? 뭔가 KD가 이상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케이틀린이 16kill인데?
<laughs>
이 캐리라고? 아니, 챌린저인데, 다이아한테 캐리 받은 게 다, 말이 돼? 스킨 멋있죠? 대후구 에디션.
네, 혹시 이거 아세요?
뭐야?
아 이거 어제 보여줬나? 어저께? 아닌가? 저 이거 샀거든요.
와, 저거 뭐야 저거?
저 이거 저희 시청자가 사라고 후원해줬어요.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챔피언이? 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challenger moving.
오케이. 준일, 나는 주린하다. 저 친구도 챌린저일 거거든. 챌린저 대 챌린저는 이제 반반 싸움인데? 블리츠 크랭크. 실수하면 사과한 블리츠 크랭크의 그랩은 이제 티어 차이가 날 거기 때문에 내가 가볍게 피했지. 그런 거 아니지?
우리 이거 얘네 오는데?
알아서 해.
진짜?
아유, 개놈 자식은 뒤졌어, 씨. 야, 미드 대교 게이드.
어, 이거 완전? 잠깐. 야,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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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짜오, 짜오, 챌린저의 샷 calling.
자, 난 여기까지야.
아파, 아파. 챌린저의 샷 calling 어땠나요? 쭉 갈까요?
좋았어요. 저는 못 가요.
아, 그래서 가야겠네요, 저도.
이게 바든가?
씨.
저 갑니다.
좋아. 이게 내 콜 하나에 이렇게 된 거거든.
사일러스?
막말로.
아!
어우, 잠깐만, 이건 뭐야, 씨. 씨불템.
<laughs> 피 많이 빼줬어요.
아, 좋아요, 근데. 아, 난 좋아. 이런 플레이가 이제 다른 라인에서 나왔다? 그러면 난 멘탈 나갔어. 근데 미드 라인에서 미드 그 사일러스의 피를 빼줬기 때문에 아주 잘한 플레이.
윗바위게 좀 먹으러 갈게요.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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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안다, 안다, 안다. 어?
그렇지!
오.
먹어, 먹어, 다 먹어. 이제 포상, 포상. 야, 그건 안 돼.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선은 알아.
아, 오케이.
나 선은 알아.
와.
선을 지켰다.
미드 노플?
미드 노플.
성냥님 만나니까 또 기분 좋아졌는, 기분이 좋네요. 제가 혼자 하는 거보단 같이 하는 게.
아, 진짜 이제 하고 있으면 이제 시청자들이 쌍욕을 퍼부으면서 그걸 참으면서 해야 되는데.
근데 전 시청자가 없어서 상관이 없어요. 뭐랬는데요? 저 읽어주세요. 지금 시간 많은 정글러 백성이, 정글러가 읽어주세요.
이거 본만 봐주면 이김.
아, 미드만 봐주면 이김. 자, 선택해, 이제.
미드는 알아서 이기지 않을까? 잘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본만 봐주면 이기는 게 2대2로 지는데 그냥? 근데 그런 채팅을 치면 이제 갑분싸가 되기 때문에 조용히 있어야겠다.
아, 이미 저 채팅 쳤을 때는 늦었어. 이미 죽고 난 뒤.
실수했다고? 그럴 수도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Mid, mid!
당했습니다.
이걸 죽네.
이거, 아유, 정글 어디 갔어?
우리 정글 우물에, 우물 4초, 5초 뒤에 우물. 5초 뒤에 우물에서 나타남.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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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공이 없는데? 나 봐주기나?
여기 놓아들걸요? 봐주기보단, 뭔지 알지?
이거 잡자. 간다.
뭔지 알지? 잠깐만. 아!
도망가!
도망가, 야, 그래 본다, 그래.
뭐가 온다.
그렇지.
Good, good.
잘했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스킨 진짜 존나 귀엽다.
이거요?
네.
엉덩이 한번 흔들어 드릴까요?
저 직감.
아무나 해주는 거 아니거든 이거. 기다려봐. 이건 일단 먹을 건 먹.
어떻게 흔들어?
<laughs>
<laughs>
아무나 흔들어주는 거 아니야.
아니 스킨 왜 이렇게 귀여워 저거? 어? 감.
이거. 거기? 거기도 그렇 좋아.
학살 중
그건 뭐야?
아!
아이고.
풀 뺐어, 풀 뺐어, 풀 뺐어.
잘했어. 아, 근데 진짜 잘했어.
라인 밀게 도와줘.
시도는 나쁘지 않았어. 그러나 이제 몸이 안 따라주는 딱.
<coughs> 아이고 이게 <coughs> 나이가 나이다 보니 <coughs>
시도는 진짜 좋았어.
그렇게 블루 필요 없지 않나?
<laughs> 아, 잠깐만요.
필요해요? 그럼 지금 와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고 있어. 가자. 핑 찍은 거 보니까 불안해. 그럼 우리가 치자. 어이 어이.
이런 즉흥적인 판단 좋습니까? 이거 바로 위에 있는데 뭔가?
아, 좋아 좋아.
진짜?
아닌가? 아닌가? 살짝.
드레이븐이 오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몰라. 일단 쳐.
오케이.
싸워 나갔어. 내가 봤을 때.
어? 여기 와드 있는데? 나간지 어떻게 알아요?
이런 게 그거지. 저 뭐 딱 봐도 뭐지?
나갔나 진짜? 미드에 바로 풀고?
어,
오픈! 아 5분. 오케이. Thank you. 5분 thank you.
뭐야, 그러네. 바드 루디 칼날비네? 뭐야 쟤.
저거 장인들 저렇게 든다는데? 무슨 의미가 있는지 살짝 솔직히 잘 모르겠어.
곧 포탑 방패가
또라이 아니야? 아니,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르반 일로와. 끝내 끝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됐다.
아니 이랬다 저랬다. 어? 자르반 왔는데?
아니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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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케이. 잠깐 드레이븐도 온다. 미드 4명. 미안해! 네, 근처에 많아요.
아니, 오픈이라면서.
아직도 여길 믿어?
<laughs>
<laughs> 아직도 여기 오픈을 믿어?
그러네. 몇 년을 했는데 이게 적응이 안 되네.
아 근데 19%인데 왜 이렇게 잘해요?
그렇게 말하면 제가 뭐라 대답할 것 같아요?
님 뒤에 신짜오 가요. 뭐라고 대답하려고 했는데요?
기분이 좋지 않았다.
아 잘하는데 혹시 페이커의 그 블라디랑 비슷한 건가?
아이, 그건 좀 다르지.
아 달라? 오케이.
저 이걸로 pentakill도 했어요.
근데 왜 승률이 18%예요?
그 뭐야, 대회에서.
아 대회에서?
그 당신 친구랑 썼었거든요.
내 친구 누구? 나 별로 기억이 안 나는데? 친구가 없는데?
RYU라고.
아, 그 친구.
네.
그 친구는 어차피 좀 명장면 쪽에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그분도 했어요.
아, 계속 펜타킬 했어.
네.
뭘로?
똑같이.
코르키로?
네.
사기챔인가?
<laughs> 옛날에. 작년에.
아, 쟤 걔잖아, 바드.
파괴했습니다.
아, 쟤 유명한 애잖아.
유명하다고?
다이아 1에 서식하는 걸로 유명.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읽어보셨나 혹시 그글? 다이아 1의 장인들이라고 있는데,
아, 그런 것도 있어?
네, 거기 있는데. 제 참고로 한국인. 계속 영어만 쓰는데 한국인.
영어 공부하시나 보네. 어쩔 땐 벨트 가고, 어쩔 땐 루덴 가고, 바드,
저 사람 그냥 손이 가는 대로 가요.
사이코라는데요. 지금은 칼날부리 방토에 망자의 갑옷 같네.
네.
<laughs>
저번에 스택틱 가는 것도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손이 가는 대로 가는 템.
챔피언 하나로 몇십 가지의 플레이를 하는 거네, 그럼. 저 뭐라는 거예요, 근데?
뭐요?
FKER이 뭐예요?
뭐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FKER?
여긴가? 여긴 거 같은데?
여긴가? 뭐 아무튼 여기겠지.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죽이자. 되겠다.
뭐 이제 혼자 할 때는 어려웠는데 듀오 하니까 쉬워졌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역시 챌린저라 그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바드. <laughs> 쟤 뭐야?
아니, 저 친구 좀 재밌는 친구네.
어!
제압
아,
트리플 킬.
오, 매서웠어.
꼬리 흔들어봐. 게임 끝내게. 우리 게임 끝낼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Good. <laughs> 잘하네, 코르키.
승리.
잘했었는데 팀원이 못 받쳐준 거네.
어, 맞아요.
정확함?
맞아. 정글이 이게 잘해가지고.
이제 20% 이제 이제 20%인가?
정글이, 모르겠어. 정글이 그게 백정이 아니었어.
또 이제 옛날 정글들은 백정을 잘하지.